나는 기본기 훈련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잘 모르기 때문에 못하는 거다. 맞죠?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영입니다. 아우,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반팔티를 입고 돌아다녀도 그렇게 어, 춥지가 않았는데 어, 이제 반팔티를 입으면 어, 굉장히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긴팔티를 입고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어떻게 우리나라는 이제 사계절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이 계절이야, 이 계절. 이게 여름 다음 금방 겨울 오고 겨울이 가면 금방 또 더워지는 것 같아요. 이 봄하고 가을이 점점 짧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이렇게 추워지는 날씨, 또 독감이 또 유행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 기본기 훈련을 준비를 했습니다. 기본 동작 몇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는데, 제가 기본 동작을 왜 준비했냐면 이 모든 운동에 있어서 기본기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랜 기간 이 배드민턴 코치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을 이렇게 쭉 가만 보고 있으면 이 기본 동작 훈련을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소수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분들을 보면은 이 개인적으로 이 기본 동작 훈련을 반복적으로 많이 해줘야 좋은데, 체육관 오시자마자 이렇게 대충 어, 발목 한번 돌리고, 목 한번 돌리고, 에? 그 어깨 한번 딱 돌린 다음에 라켓 딱 들면은 바로 이제 공을 바로 치죠. 난타를 치다가 이 게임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게임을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제가 종종 보는데, 종종이 아니죠. 뭐 매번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어 정말로 이 구석에서 이 기본기 훈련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본기 동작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소수의 분들이고, 대부분의 분들은 어, 기본기 훈련을 좀 게을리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왜 기본기 훈련을 안 하냐 이렇게 보면 잘 몰라서 그러죠, 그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본기 훈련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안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죠, 여러분? 예. 나는 어, 기본기 훈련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잘 모르기 때문에 못 하는 거다. 맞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기본기 훈련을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설명드릴까 합니다. 뭐 기본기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여러분들이 말을 안 해도 다 알잖아요. 어, 우리가 처음 한글을 배울 때 가나다라를 알아야 한글을 아는 거고, 곱하기를 하려면 구구단을 알아야 곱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배드민턴도 마찬가지로 다른 운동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 이 기본기가 잘 잡혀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이 배드민턴을 하실 때 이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앞으로 배드민턴을 하시면서 이 기복이 크지 않은 그런 자신의 실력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보통 이제 게임에 들어가서 이 잔실수가 많고 하시는 분들은 이 기본적인 동작이 잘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배우는 기본기를 하루에 한 이십 분만 투자를 하셔도 앞으로 배드민턴 생활을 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번 시간 기본 동작 몇 가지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 보시죠.
마형 T V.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동작들은 어, 우리 배드민턴 선수들을 육성할 때 처음에 배드민턴을 접할 때 많이 알려주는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선수들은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동작들을 매일같이 반복을 하고 있거든요. 어, 실제로 거의 일 년에서 이 년은 이 동작만 굉장히 많이 반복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레슨 시간대에 코치님들이 일일이 이 기본기만 시킬 수가 없어요. 그 레슨 시간 뭐 개인당 얼마씩 하겠습니까? 해봐야 이제 십 분, 뭐 십오 분 이렇게 이제 개인 레슨을 할 거예요. 아마 평균은 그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슨 시간대는 이 기본기 동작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따로 이 구석에 가셔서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처음 배드민턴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구석을 줘야 됩니다. 구석에 가셔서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동작 꼭 연습하시길 바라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할 동작은 손목 스냅 운동입니다. 이렇게 라켓을 들고 자, 아래 위로 이렇게 오십 개. 이 동작은 여러분들 처음 이제 배우시면은 기본적으로 배우기 때문에 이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잘 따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오십 개. 자, 이렇게 오십 개 끝나면 옆으로 자, 오십 개. 자, 오십 번 반복 끝나면 밑에 오십 번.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포핸드 동작이 끝나면 오른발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자, 백핸드 엄지 받친 상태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오십 개. 자, 그 다음 옆으로 오십 개. 밑으로 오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예. 요렇게 이제 여섯 개 동작을 한 번씩 오십 번씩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어, 삼백 번 정도의 스윙을 하게 됩니다. 자, 요게 끝나면 이제 우리 처음 배우는 기본 오버헤드 스윙. 자, 만들고 하나, 자, 둘, 셋. 어, 이렇게 연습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거울을 보고 연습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잡고 자세를 딱 신경 쓰면서, 항상 이제 기본기 훈련을 할 때는 내 자세를 자꾸 만드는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만들고 스윙하고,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고 이 기본기 훈련을 이 정자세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세 잡고, 그리고 실제 공 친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오십 개 반복합니다. 오십 개. 자, 그 다음 점프 스윙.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이거 다 배웠죠? 점프 스윙. 어, 다 이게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다 배우는 동작이잖아요. 아, 이거를 이 반복적으로 개수를 정해놓고 반복해서 연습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배웠다고 해서 이제 그냥 대충 몇 번 휘두르고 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금 오십 개 개수를 정해놨잖아요. 이렇게 오십 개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때도 이제 자세 정확히 만들면서 자, 셋. 그 이게 스윙을 하실 때는 실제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연습을 해주세요. 실제 공을 친다. 자, 여기 친다. 자, 그 다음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리고 라운드 스윙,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스윙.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이 스윙은 연습 많이 안 하시죠? 이거 라운드 스윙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몸 틀어주고 스윙 넣고 틀어주고 바깥쪽에 있는 공을 이렇게 때려준다 생각하면서 아, 이렇게 스윙, 스윙. 요것도 이제 오십 개 하시는 거예요. 오십 개. 다 지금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동작들은 다 오십 개씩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백 쪽으로 공이 왔을 때 이 기본기가 좀 탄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자, 그 다음 드라이브 스윙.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심을 치는 발 쪽으로, 백핸드 칠 때는 왼발 쪽으로 이동을 해서, 자, 오른쪽 포핸드 칠 때는 오른발 쪽에 중심을 두고 스윙. 그리고 이제 스윙 자체는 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공을 때리면서 안쪽, 앞쪽까지 이렇게 스윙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쪽까지. 자, 때리면서 어디? 앞쪽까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자, 그 다음은 언더스윙. 보폭 넓게, 우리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고 이 포핸드 아래서 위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요때 이제 리듬을 타주시는데 오른쪽 갈 때는 오른발 리듬, 왼쪽 갈 땐 왼발 중심. 이렇게 스윙. 여덟, 아홉, 열, 오십 번 이렇게. 자, 이렇게 다 하고 마무리로 이렇게 팔자를 그린 거야. 팔자. 이렇게 팔자. 너무 빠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팔. 요렇게 팔. 요렇게 팔을 그리면 돼요. 숫자 팔을. 팔이 이렇게 꼬여졌잖아요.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손목을 이렇게. 어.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팔을 하나 그리는 게 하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형TV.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기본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동작을 다 하시는데 이십 분 정도면 될 거예요. 이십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어. 특히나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동작을 하루에 딱 이십 분만 투자를 하셔서 매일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기본기가 정말 튼튼해질 겁니다. 제가 방금 알려드렸던 동작 종합해드리면 일곱 가지였어요. 손목 스냅 운동, 그죠? 자, 이렇게 오십 개씩.
여기도 오십 개. 한번 하고서 이제 힘들면은 좀 쉬었다 하면 돼요. 오십 개 끝났어. 그러면 팔 한번 풀고 좀 쉬었다가 다시 오십 개. 그죠? 어, 힘들면 쉬었다가 그 다음 밑에 오십 개. 그죠? 이렇게 처음에 일 번 손목 스냅 운동. 두 번째 오버헤드스윙 오십 개. 이렇게. 자, 오십 개 끝나면 조금 쉬었다가 점프 스윙. 둘, 셋, 오십. 그 다음 라운드스윙. 하나, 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셋, 넷, 다섯. 이것도 연습하셔야 되는 거예요. 라운드스윙. 일곱, 여덟, 오십. 그 다음 드라이브 스윙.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십. 언더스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십. 그 다음 팔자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십. 자, 요 정도까지만 해도 어, 기본기 동작을 어느 정도 다 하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동작하고 더불어서 이 스텝으로 연습하는 스텝 훈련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스텝 훈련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